반갑습니다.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에서 제사장에게 주어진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기쁘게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기도로 동역하는 사도 바울에게서 믿음의 도전을 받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성장을 보며 감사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내가 복음으로 나았거나 또 내가 그들을 돕고 있다면 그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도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함께 듣도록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데살로니가후서 1장을 읽으십시오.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이 성숙하였고 사랑이 풍성하였습니다. 또한 거세지는 핍박과 환난을 잘 인내하고 있었습니다. 이 땅에서 믿는 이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그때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환난을 받은 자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데살로니가후서 1장 6절과 7절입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아멘. 성도의 삶 속에 고난이 없고 늘 잘되기만 한다면 그 삶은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주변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1번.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식을 듣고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로 9절 말씀을 참고하여 이 문제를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로 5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하고 돌아온 디모데로부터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3절에 언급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는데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믿음이 더욱 자라나고 성도들 사이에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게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외부로부터 심한 핍박이 일어났고 내부에는 재림에 대한 의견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인내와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바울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 중보하였으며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행동을 자랑하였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밀려오는 문제들 속에서 잘 견디고 믿음으로 극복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서 도전받고 그들이 사용한 방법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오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당부한 야고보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와 믿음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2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받는 성도들과 환난을 가져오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보상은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후서 1장 6절로 10절 말씀을 참고하여 함께 생각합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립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자기 아들의 피로 맞바꾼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 망하는 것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또한 자기 자녀들에게 환난이나 핍박이 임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목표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환난 가운데 있는 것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며 환난을 통하여 믿음을 연단하시기도 합니다. 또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핍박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성도들에게 닥친 환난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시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한다고 설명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지 않으시고 환난을 가져오는 자와 당하는 성도 모두에게 그들의 행위에 합당한 보상을 내리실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환난을 받게 하는 사람들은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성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때 안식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주님 재림하시는 그 날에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들과 달리 환난을 견뎌낸 성도들에게는 그날에 주님께서 강림하셔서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기이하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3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 제목을 살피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11절과 12절을 참고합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세 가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소식을 들은 후 항상 그들을 위해 중보하였는데, 첫째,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겨주시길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정한 기준에 도달하여 다시는 구원이 취소되거나 변경될 이유가 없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둘째, 성도들로 하여금 모든 선을 기뻐하는 것과 믿음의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은 주의 능력으로 선을 기뻐하며 행하게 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믿음의 역사를 완성하게 하시길 간구하는 것입니다. 유혹에 연약하여 쉽게 넘어가고 작은 어려움에도 좌절하는 지체들로 성도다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하지 않으면 누구도 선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에 합당한 삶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없이는 불가능하기에 바울의 기도는 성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셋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도들이 착한 행실을 행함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없는 성도의 믿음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간구는 오늘날 교회에서도 모두가 힘써 기도해야 할 제목들입니다. 정리합니다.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이 더욱 자라고 성도 간에 더욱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힘을 다하는 수고를 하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풍성하게 나타나길 바랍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해 봅니다. 첫째, 환난 중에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을 가지고 있습니까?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인내함으로 견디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환난을 이기는 자에게 주어질 보상을 생각하며 힘을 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커다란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날을 생각하며 오늘의 모든 어려움들을 참고 견딜 수 있기 바랍니다. 셋째, 내가 기도로 동역해야 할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로 도와야 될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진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종말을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하고 잘 견디게 하시되 믿음으로 극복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타나실 그날에 우리에게 주어질 보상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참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